가스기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 좋아요.
방폭전기기기 설치에 사용되는 정션박스, 풀박스는 어떤 방폭구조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2번 내압 방폭구조 D. 불소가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강산화제이다. 냉동기의 제품 성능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냉매 설비 중 냉매가스가 누출될 우려가 있는 곳에 차단 밸브 설치. 액화석 유가스 자동차에 고정된 탱크, 충전시설 중 저장 설비는 그 외면으로부터 사업소 경계와의 거리 이상을 유지하여야 한다. 저장 능력과 사업소 경계와의 거리의 기준이 바르게 연결한 것은? 정답 3번. 20톤 초과 30톤 이하 30m. 고압가스 일반 제조시설에서 긴급 차단 장치를 반드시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설비는? 정답 2번. 연소 열량이 5 곱하기 10의 7승인 고압가스 설비. 탱크주 밸브, 긴급차단장치에 속하는 밸브 그 밖에 중요한 부속품이 돌출된 저장 탱크는 그 부속품을 차량의 좌측면이 아닌 곳에 설치한 단단한 조작상자 내에 설치한다. 이 경우 조작상자와 차량의 뒷범퍼와의 수평거리는 얼마 이상 이격하여야 하는가? 정답 1번. 20cm. 긴급 이송 설비에 부속된 처리 설비는 이송되는 설비 내의 내용물을 안전하게 처리하여야 한다. 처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정답 2번. 안전한 장소에 설치되어 있는 저장 탱크에 임시 이송한다. 고압가스 냉동기 제조의 시설에서 냉매가스가 통하는 부분의 설계 압력 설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냉매 설비의 주위 온도가 항상 40도씨를 초과하는 냉매 설비 등의 저압부 설계 압력은 그 주위 온도의 최고 온도에서의 냉매가스의 평균 압력 이상으로 한다. 충전용기 적재에 관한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1번. 충전용기를 적재한 차량은 제1종 보호시설과 15m 이상 떨어진 곳에 주차하여야 한다. 가스보일러에 의한 가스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가스보일러의 배기톱은 풍압대 내에 설치한다. 고압가스 용기 및 차량에 고정된 탱크 충전시설에 설치하는 제독설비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정답 1번. 가압식, 동력식 등에 따라 작동하는 수도직결식의 제독 재살포장치 또는 살수장치를 설치한다.
액화가스 충전용기의 내용적을 V, 저장 능력을 W, 가, 스의 종류에 따르는 정수를 C로 했을 때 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용기의 어깨에 C값이 각인되어 있다. 일반 도시가스 사업 예비 정압기에 설치되는 긴급차단장치의 설정 압력은? 정답 4번 4.4kPa 이하. 소형 저장 탱크에 의한 액화석 유가스 사용시설에서 벌크로리 측의 호스 어셈블리에 의한 충전 시 충전 작업자는 길이 몇 미터 이상의 충전호스를 사용하여 충전하는 경우에 별도의 충전보조원에게 충전 작업 중 충전호스를 감시하게 하여야 하는가? 정답 3번. 10m. 가스 제조 시 첨가하는 냄새가 나는 물질 부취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가스관이나 가스미터에 흡착될 수 있을 것. 질소용 mass flow controller에 헬륨을 사용하였다. 예측 가능한 결과는? 정답 2번. 지식에는 변화가 없으나 부피유량은 증가한다. 측정 방법에 따른 액면계의 분류 중 간접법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플로트에 의한 방법. 가스시료 분석에 널리 사용되는 기체 크로마토그래피의 원리는? 정답 2번 흡착 치환. 계량의 기준이 되는 기본 단위가 아닌 것은? 정답 3번. 면적. 기체 크로마토그래피의 구성이 아닌 것은? 정답 3번. 분광기. 적외선 가스 분석계로 분석하기가 가장 어려운 가스는? 정답 2번 이질소. 용적식 유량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로터미터. 시정수가 5초인 1차 지연형 계측기의 스텝 응답에서 전변화의 95%까지 변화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정답 2번 15초. 가연성 검출기로 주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중화적정형. 열전대 온도계 중 측정 범위가 가장 넓은 것은? 정답 1번. 백금 백금 로듐. 방사선식 액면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방사선 선원을 탱크 상부에 설치한다. 저압용의 부르동관 압력계 재질로 옳은 것은? 정답 4번 황동. 제어 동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적분 동작은 오프셋을 제거할 수 있다.
구독, 좋아요.